제가 누누이 얘기합니다마는 시편은 하늘의 책이라고 한다면 잠언은 그 하늘의 하나님의 지혜가 이 땅에 임하는 땅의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도 본문에 보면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문제들을 우리 주님이 다루고 계세요. 담보의 문제, 또 경제의 문제, 부지런해야 될 부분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특별히 음란하지 아니하고 경건한 삶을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잠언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쭉 한 장 한 장 진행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주제들이 각기 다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래서 저는 한 절 한 절을 개별적으로 적용해도 너무 많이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거든요. 한 절 한 절 그냥, 그냥 묵상해도 어떤 일맥상통하는 주제라기보다 한 절 한 절이 다 정말 하나님의 진리예요. 진리를 담아내는 또한 윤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들을 통해서 먼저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부분을 먼저 생각하고, 두 번째는 우리들의 관계 속에서 윤리적인 것들을 깨달으라 이 말이죠. 진리를 통해서 윤리의 원리를 발견해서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적용하는 훈련이 오늘 이 구약을 해석할 때에 아주 중요한 해석의 또 적용의 원리인 것입니다. 율법적으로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가 율법이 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원리를 깨달아서 윤리적인 삶에 적용하고, 적용할 때 반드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적용해 가라. 사랑 안에서 적용해 가라. 자, 그런 의미에서 간단간단하게 몇 가지만 소개할까 합니다. 담보의 문제입니다. 오늘 이 담보하지 말라 그래서, 보증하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것을 그대로 보증하고 사인하고 코사인하는 것이 불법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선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가? 예. 예, 진리의 문제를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 당시에 구약의 모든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사실은 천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재권을 천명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물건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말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내 마음대로 활용하지도 말고. 예. 그래서 땅도 사실은 사고 팔지 못하게 했고요. 또 특별히 동족 안에서는 종의 개념도 허용하지 않았어요.
네. 서로 사고 팔지 못하도록 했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예, 우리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의 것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고, 두 번째, 왜 담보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냐 하면, 예, 담보는 인간이 책임지겠다고 하는 사인인 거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유약성을 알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없어요. 인간은 책임지겠다고 그런 감정이나 의지나 어떤 여건이 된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 결과적으로 어떤 환경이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 수 있을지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유약성을 깨닫고 내가 사실은 내 문제조차도 책임 못 지는 인생, 주님만이 담보가 된다는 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존재인 것을 사실은 이 담보의 문제를 통해서도 깨닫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 하지 말라 그랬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율법의 규약으로 코사인하지 하는 것이 불법이냐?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구약의 모든 율법은 성취했어요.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진정으로 구원하고 살리고 내가 희생해도 좋겠다 하면, 여러분 집 날려도 좋겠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한다면 why not? 예. 우리 주님은 자기의 생명까지도 주셨는데 그런 진정한 사랑으로 하느냐? 예. 그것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정말 그런 사랑이 나에게, 그분에게 그런 책임을 질 만한 능력과 그런 responsibility가 있는가? 내가 보면 그런 사람들 없어요. 어려워지면 다 원수가 됩니다. 네. 지금 당장은 도와주고 당장은 뭐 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뭐가 꼬이고 잘못되면요, 함께 망하는 길로 가는 걸 우리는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러니 책임지지 못할 일을 마치 책임지는 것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윤리예요. 책임은 하나님이 지시는 거예요. 그 인생도 나도 사실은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이에요. 그러므로 유약한 인간을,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대로 충성을 다해서 일하면서 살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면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없는 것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자기의 삶을 개척해 나갑니다. 부지런합니다. 성실합니다. 남의 것을 탐내고 뭐 자기 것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개미는 예, 하나님의 영역 주권론을 충실하게 예, 자기 나름대로는 미물이라 할지라도 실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건강 주셨죠. 하나님이 지혜 주셨죠. 하나님이 서로 협력해서 옮길 만한 힘을 주셨죠. 그러니까 뭐 물건도 이 옮겨가지고 정말 어떤 빵 쪼가리 하나가 떨어져도 혼자 움직이기가 힘들면 개미들 보면 그냥 다다다닥 붙어가지고 또 그걸 또 아, 움직이고 가는 거 보면 대단하죠. 네. 아브라함 카이퍼가 영역 주권론을 에, 설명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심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요, 기업이요, 또 직장이요, 우리의 가정이다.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된다. 여러분, 일확천금을 꿈꾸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최선을 다해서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는 개미에게도 배워야 되겠어요. 일확천금을 꿈꾸는 자들 보면 자기에게 하나님이 주신 많은 지혜와 건강과 이, 이 정말 환경들을 활용하지 못해요. 게으르요, 게을러요, 악해요. 예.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 이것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마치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책임져서 주실 줄 알고 자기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겠다는 거죠. 하나님을 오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재능을 주시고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건강 주신 것도 사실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로 일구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건강 주시고 지혜 주시니까 너 잘 먹고 잘 살고 내 가족만 그냥 이 땅에서 성공하고 이런, 여러분, 이런 이기주의적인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모든 은혜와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정도 주시고 부부관계도 주시고 자녀관계도 주시고 또 일터도 주시고 또 직장도 주시고, 그래서 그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일한다면 졸거나 예, 여러분 눈치 보면서 예, 정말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게으름과 악함으로 행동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개미도 보면은 이 개척 정신이 있잖아요. 예. 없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 주어진 환경을 가지고 이용해서 만들어가는 거 성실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 우리가 들어봐요. 배짱이는 일해야 될 때에 지혜를 모아서 뭔가를 만들어가야 될 때에 기타 치면서 그늘 밑에서 딩가딩가 하는데 추운 겨울이 오고 이제 움직일 수도 없으니까, 예? 가서 개미집에 가서 문 두드리고 나에게 먹을 것 좀 달라 뭐 이런, 이런 모습을 보잖아요. 배짱이, 여러분 배짱이 같이 살아서는 안 되지요. 미물도 보면은요, 예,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실제적으로 배짱이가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지만 하나의 그 우화지요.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성실 근면. 기독교 정신은 특별히 성실 근면입니다. 하나님 정신은 특별히 성실 근면입니다. 약속하신 것을 충성스럽게 지키시고 이 땅에 하나님은 성실하게 그의 아들을 약속대로 보내셔요. 예수 그리스도는 힘들다고 어렵다고 당신께서 하셔야 하실 대속의 십자가를 거부하지 않았잖아요. 끝까지 충성스럽게 생명을 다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잖아요. 이것처럼 귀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주님이 이 땅에 또 사십 일간 머물면서 제자들을 찾아가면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끝까지 사역의 불을 당기고 있잖아요. 주님이 정말 주님의 삶을 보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기를 감나무 밑에서 떨어지듯이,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그건 기독교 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 정신이 아니에요. 내려오시고 그걸 위해서 감당하시고 피땀 흘려 기도하시고, 예, 자기의 살과 피를 찢어서 쪼개어서 피 흘려서 먹이신다는 것은 자기 희생이지요. 자기 헌신이지요. 정말 땀 흘림 뿐만이 아니라 피 흘리심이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뭡니까? 예, 구속의 개척 정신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이 개혁주의적인 신학의 원리를 바로 알았던 종교개혁자들이 유럽을 점령해 나가면서 유럽 문명이 깨우쳐진 거예요. 기독교가 가는 곳마다, 기독교가 들어가는 곳마다 새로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면 성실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미의 캐토릭이 먼저 점령했죠? 어떻게 됐어요? 예.
정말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기독교 정신이 뭐냐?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셨는가? 무엇을 위해 사셨는가? 자기의 사명을 어떻게 이루셨는가? 이것을 보면은 오늘 우리의 삶의 어떤 윤리적인 원리가 그 속에 다 담겨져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여기 음란을 피하도록 또, 또 얘기합니다. 예. 어떻게 숯불을 품고야 그 어, 발이 데지 아니하겠으며 불을 품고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않겠으며 음란한 계집은 귀한 생명을 사냥한다는 말. 남의 아내와 통간한, 요즘에 보니까요 불륜이 일상화된 것 같아요. 예. 미국은 뭐 오래 전부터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한국도 요즘에는 드라마들 보면 불륜이 일상화되고 또 어찌 보면 또 당당하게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만큼 오늘 이 시대에 문화가 음란하고 어, 자기중심적이고 내가 좋아서 그런다는데 내가 사랑해서 그런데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기준이 깨어져 버리니까 예. 언약이 뭡니까? 생명 바쳐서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서약한 거예요. 예. 우리가 이러한 정말 하나님 중심의 진리를 먼저 우리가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잠언이 땅의 문제라 그래서 오해하지 마세요. 땅의 윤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리를 가지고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해석해내는 거예요. 또 적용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담보하지 말라 했나? 왜 하나님이 이렇게 부지런하라고 했나? 왜 하나님께서 음란을 피하라고 하고 가정을 충실하라고 했나? 이것은 언약이에요. 이 언약이 창조의 언약이에요. 온 우주의 만물을 지으시고 소유권을 하나님이 갖고 계시죠. 그리고 인간들에게 맡기시잖아요. 예. 위임시키신 거예요. 거기에 땀 흘리고 충성을 다해서 보존하고 가꾸고 번영하게 하라. 이 창조의 언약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예, 자녀들을 이렇게 출산해서 잘 가꾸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번영케 하라. 출산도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예. 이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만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오늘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남자는 남자로 여자는 여자. 여러분, 이것은 언약을 파괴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언약을 깨버린 자들에게는 진노와 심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은 오늘 우리의 원래 우리의 정말 모습은 타락해버리고 말았어요. 언약이 깨어졌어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그러나 이 언약을 회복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정한 저희들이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이 땅에 주어진 모든 나에게 주어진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원초적인 언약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주님이 주재권을 인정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도록 성실하게 땀 흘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의 나라들을 어떻게 해요? 이 땅에 부지런히 땀 흘리면서 열심히 누구를 의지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체적으로 성령이 내 안에 성전을 이루기 때문에 그러한 주신 은혜로 건강으로 환경과 여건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역 주권을 실현해 나가는 삶, 그것이 경건해야 되기 때문에 음란하지 않도록 가정에서부터 이 전체는 윤리적인 것만 딱 떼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윤리적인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진리에 입각해서 구체적으로 적용해 나가는 예, 내용들이 한 절 한 절 있어요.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도 보세요. 여호와 미워하시는 것들이 십육 절 이하에 보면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게 육, 칠 가지니 교만한 눈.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언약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거짓된 혀, 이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속성을 파괴하는 행위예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계교, 하나님의 거룩성을 파괴하는 겁니다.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것, 이것은 사단의 역사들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윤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일이에요. 우리 안에 거룩한 형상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내 안에 거룩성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 부단히 싸워야 됩니다. 이런 영적 싸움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진리가 우선이다. 그리고 진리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예, 오늘 이 땅의 삶의 원리를 거기서 잘 적용해 나갈 때에 오늘 한날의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가정에 충만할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하면서 주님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